얼마 전에 카메라 렌즈 하나가 깨졌다. 촬영 후에 삼각대에 세워두고 잠시 컴퓨터에 파일을 옮기는 사이에 우리 고양이 벨님께서 삼각대에 몸을 부비다 그대로 넘어뜨린 것이다. 착잡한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렌즈를 하나 새로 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그 렌즈로 찍은 결과물이 좋아서 지금은 만족 중이다. 렌즈 덕분인지 최근에 사진 찍는 취미가 생겼다. 자주 밖에 나가는 편은 아니지만 카메라를 가지고 나가는 날이면 여기저기 사진으로 담아보는 요즘이다. 주변에 사진 찍기 좋은 장소들을 찾아본다. 내가 사는 경산 지역엔 반곡지 같은 저수지가 많은 편이다. 그 중에 나는 남매지를 다녀왔다. 겨울이라 분수쇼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역시 남매지는 야경이다 싶더라. 아시아 도시경관상도 받았다고 하니 예쁠만도 하지. 겨울이 지나면 대부잠수교도 다녀올까 한다. 거기는 계절별로 꽃이 핀다는데 사진 찍기에는 딱인 듯하다. 풍경만 찍어보기도 하고 피사체를 두고 찍어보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피사체가 있는 사진에 재미를 느끼게 되더라. 아마 이번에 산 렌즈가 피사체를 찍기 좋은 렌즈라 더 그렇게 느끼는 것일지도. 언제 한번 카메라를 들고 주변 저수지 투어를 해봐야겠다.